전남, 광주, 경기 지역에서는 이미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됐는데 마침내 울산에서도 오미크론 확산 추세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설 연휴를 앞둔 다음 주 오미크론이 우세종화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병상을 확보하고 재택치료 체계를 정비하는 등 대비에 나섰습니다. 김동영 기자입니다.
울산의 첫 오미크론 변이 집단 감염으로 확인된 울산생활과학고 유도부 관련 집단 감염. 지난 십오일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다른 학교 학생과 가족 등을 통해 연쇄 감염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추세 속에 울산의 오미크론 변이 감염자는 이미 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검출률도 크게 높아져 지난달 말 십일 점 구 퍼센트였던 검출률은 이번 주 육십 점 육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방역당국은 감염자가 꾸준히 늘어나고 다음 주 설 연휴까지 앞둔 만큼 오미크론 변이가 지역에서 우세종이 되는 건 시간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시도 시간 차이는 좀 있겠지만 한 일주일 이내에 우세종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오미크론 변이 확산을 앞두고 이달 말까지 아흔아홉 병상을 추가 확보해 대비하기로 했습니다. 기존 울산대병원과 동강병원에서 주관하던 재택치료자 관리 의료기관도 추가 지정할 계획입니다.
지금 현재 두 개소에서 담당하고 있는 부분을 네 개소 더 추가 지정해서 여섯 개에서 재택치료 전담하는 의료기관을 지정을 할 거고요.
정부가 오미크론 우세 지역인 광주와 전남 등 네 곳에서 검사와 치료 체계를 바꾸는 계획을 다음 주 시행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전국 확대 시점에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JCN 뉴스 김동영입니다.